아이고, 지금 다친 거야? 닌자 지망생? 난 닌자들은 다 강한 줄 알았는데. 아, 아니다. 넌 닌자가 아니라서 그런 건가? 못나나? <laughs> 누구한테서 훈련받았어? 이 대걸레 선생한테서? 하긴 닌자가 뭐 대단한 거라고. 그냥 잠옷 입고 몰려다니는 애들 아닌가? 닌자를 그렇게 우습게 보면 큰일 나! 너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빠져, 꼬마뱀. 닌자는 괴롭힘 당하는 걸 그냥 두고 보지 않아. 나도 마찬가지야. 난 프랙이야. 이거 네가 만들었어? 내 것보단 나. 난 삼촌의 허물로 만들었거든. 그래서 좀 징그럽긴 한데 뭐 내가 마스터 우와 닌자를 좋아하거든. <laughs> 닌자고! 난 늘 콜이 최고였어. 와우! 내 꿈은 원소의 힘을 갖는 거야. 닌자들처럼. 어, 나도 같이 연습할래.